56장. 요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기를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이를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저와 희생을 나의 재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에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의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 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이사야 오십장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려가도다 그들은 평안에 들어간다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무당의 자식 가늠한자와 음래의 자식들아 너희는 가까이 오라 너희가 누구를 희롱하느냐 누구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혀를 내미느냐 너희는 폐역의 자식 거짓의 후손이 아니냐 너희가 상수리 나무 사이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음력을 피우며 골짜기 가운데 바위 틈에서 자녀를 도살하는 도다 골짜기 가운데 매끄러운 돌들 중에 내 몫이 있으니 그것들이 곧 내가 제비 뽑아 얻은 것이라 또한 내가 전제와 예물을 그것들에게 드리니 내가 어찌 위로를 받겠느냐 내가 높고 높은 산 위에 내 침상을 베풀었고 내가 또 거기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으며 내가 또내 기념표를 문과 문설주 뒤에 두었으며 내가 나를 떠나 벗고 올라가서 내 침상을 넓히고 그들과 언약하며 또 내가 그들의 침상을 사랑하여 그 벌거벗은 것을 보았으며 내가 기름을 가지고 몰렉에게 나아가되 향품을 더하였으며 내가 또 사신을 먼 곳에 보내고 스올에까지 내려가게 하였으며 내가 길이 멀어서 피곤할지라도 헛되다 말하지 아니함은 내 힘이 살아났으므로 쇠약하여지지 아니함이라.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로 말미암아 놀랐기에 그것을 말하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나를 경외하지 아니함은 내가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이 아니냐? 내 공의를 내가 보이리라. 내가 행한 일이 내게 무익하니라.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 가겠고. 기운에 불려갈 것이로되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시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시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여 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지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아기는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속구쳐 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네, 하나님의 말씀에 아기에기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이사야 58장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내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함이 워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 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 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가 이 속이고 굵은 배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하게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줄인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버센 자를 보면 입히며 또내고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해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줄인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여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매마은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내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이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59장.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오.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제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구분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서 미치지 못한 즉 우리가 빛을 바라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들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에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 때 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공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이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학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나으니 정의가 뒤로 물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 도다. 성실이 엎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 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 같이 오실 것이 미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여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이 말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내 위에 있는 나의 영광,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사야 60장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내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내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내 눈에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 내가 보고 깊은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오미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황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물이는 다 내게로 모일 것이요느바요세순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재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섬들이 나를 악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씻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니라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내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내 성문이 항상 열려 주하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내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 옵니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레바논의 영광 곧 잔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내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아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내발 아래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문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젖는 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지고 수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노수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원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구원이라 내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라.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영호와가속히 이루리라. 아멘. 샬롬 예, 오늘은 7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56장에서 60장까지입니다. 56장에서 어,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고자도 이방인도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 들어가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나 사악하고 백성을 희생시키며 자기 배를 채우는 탐욕으로 가득 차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심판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57장에서는 하나님의 선민으로 부른 백성이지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기에 급급하고 파수꾼과 목자로 부름 받았지만 사악하고 탐욕으로 백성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 않는 개만도 못한 자들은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의 구원은 통회하고 겸손히 행하는 자들의 영을 소생시키시고 회복시키시고 그들은 찬양의 기쁨을 입술의 열매로 나타낼 것이다라고 합니다. 58장은 경건한 척하지만 살 의미 없는 금식은 하나님께 상달되지 못한다라고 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이웃의 아픔과 고통을 돌아보고 베풀고 섬기는 금식이고, 그런 사람 뒤에는 하나님이 떡하니 버티고 "나 여기 있다, 걱정하지 마라"라고 하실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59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죄로 발미아마 분리되고 참혹한 상황에 있는 당신의 백성을 결코 버려두시지 않고 죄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을 은혜와 긍휼로 구원하실 것이며, 하나님의 영과 말씀이 영원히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합니다. 60장은 온 세상이 어둠과 캄캄함으로 뒤덮여 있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영광이 임하심으로 죄 백성들은 일어나 빛을 바라고 온 세상 앞에 영광스럽게 회복되고 우뚝 서게 될 것이며 죄로 심판을 당하지만 이제 전적인 은혜로 구원하시고 존귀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하셔서 온 세상이 시온으로 돌아오고 평화와 풍요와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더 이상 해도 달도 필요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빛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슬픔은 끝이 나고 의롭게 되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통회하고 겸손히 행하는 자들의 영을 수생시키시고 오늘도 회개하며 나오는 당신의 백성들을 기다리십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도 형식도 중요하나 내용이 없는 형식은 아무것도 아님을 기억하면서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가득 담아 나아가기를 수원합니다. 어둠과 슬픔과 좌절과 절망 속에 허덕이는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때 우리의 슬픔과 고통은 끝이 나고 의로운 주의 백성으로 빛을 바라며 기쁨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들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내용 없이 공허한 금식과 기도와 찬양과 예배를 내려뒀습니다. 온전히 영과 진리를 채우고 사랑으로 채우며 이웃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죄로 버림받고 미움받았으나 우리 사이를 갈라놓은 죄를 없애고 온전히 구원과 기쁨으로 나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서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절망과 좌절과 고통과 슬픔이 견디지 못하고 물러가도록 빛되신 주님이 비춰주시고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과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